안녕하세요 여러분, 똥꾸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오월달부터 올리려고 계속 생각을 했었는데 드디어 올리게 된 똥꾸의 영수증 영상입니다. 저희 집에 에어컨이 없어서 지금 선풍기를 틀어놓고 있는데 소리가 좀 시끄럽더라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아무튼 제가 오월달부터 칠월달까지 샀던 물건들을 이렇게 보여드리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시작! 첫 번째로는 짜잔! 제가 계속 하다라보 밀크 로션을 계속 두 통째 쓰고 있다가 처음에는 되게 효과가 좋았는데 계속 쓰다 보니까 효과가 좀 떨어진 것 같아서 기초 제품을 바꾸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기초 제품을 요 아이지아 화장품으로 바꿨는데 이렇게 로션이랑 토너가 있고요. 진정 세럼과 광채 세럼이 있습니다. 저번에 그 등교 준비 영상에서도 잠깐 나왔었는데 제가 속은 건성인데 겉은 지성인 피부라서 건조하면서도 번들거리는 그런 피부거든요. 그래서 저는 끈적한 걸 안 좋아하는데 어, 이 로션이랑 토너는 안 끈적거리고 좋았어요. 그리고 가장 효과를 본 거는 바로 요 진정 세럼. 제가 이제 생얼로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피부가 좀 좋아졌는데 마스크를 한동안 끼고 다녔더니 여기 이 볼 밑쪽이랑 턱 부분이 되게 트러블이 계속 올라오고 빨갛게 됐었거든요. 진정 세럼을 바르고 나서 좀 이게 가라앉은 게 보였어요. 빨갰던 부분도 되게 가라앉았고, 그래서 이게 솔직히 이 네, 이 네 개 중에 어떤 제품의 덕을 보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얘가 진정 세럼이니까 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짜잔! 올리브영 바디브러쉬입니다. 이거는 제가 오월인가 사월달에 올리브영 세일했을 때 샀었던 건데 이게 유명해서 한번 사봤거든요. 근데 처음에 쓰고 나서 엄청 당황했어요. 너무 아파가지고 아니 이걸 어떻게 쓰지? 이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따가운 거예요, 얘가. 이게 보시면은 되게 거칠거칠해요. 그래가지고 이게 닿으면 진짜 아프거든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쓰나 했는데 이게 좀 적응하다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되게 시원하고. 이제 이게 없으면은 좀 샤워를 해도 한 것 같지 않은 느낌? 효과 같은 건 잘 모르겠고 근데 막 아토피 피부시거나 어, 민감하신 분들은 사용하지 않는 걸 권장드립니다. 너무 자극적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시원해서 잘 쓰고 있긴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짜잔! 짜잔! 제가 좋아하는 마이멜로디! 요 피규어들은 아마 오월달에 롯데리아에서 세트 메뉴 구매 시 주는 그 피규어들인데 두 개를 먹고 이렇게 쿠로미와 마이멜로디 둘 다 받아왔습니다. 내가 이렇게 자고 있어, 엎드려서. 너무 귀여워. 그리고 이 텀블러는 씨지브이에서 팝콘 콤보 세트를 먹으면 받을 수 있는 건데 이걸 너무 갖고 싶었는데 딱히 볼 영화가 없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그냥 씨지브이 가서 친구들 데리고 가서 친구들한테 팝콘이랑 콜라는 주고 전 얘, 얘만 받아왔습니다.
전 팝콘이랑 콜라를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원래 그 콤보 세트를 사면은 두 개를 주는 건데 동생이랑 돈 반띵 해가지고 동생은 그 초록색 개구리 그걸 받고 저는 요 마이멜로디를 받았습니다. 얘가 이렇게 얘를 이렇게 돌리면은 돌아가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얘는 솔직히 잘 쓰지는 못할 것 같고 그냥 책상에 이렇게 관상용으로 두고 보고 있어요. 아, 너무 예쁘다. 만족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짜잔! 시크릿 쥬쥬 손선풍기인데요. 이거는 예쁘게 생겨가지고 인터넷에서 샀는데 얼마 전에 밖에 이거 들고 나가다가 떨어뜨렸는데 고장이 났어요. 고장이 나서 이게 처음에 안 켜졌는데 오늘 딱 영상 찍으려고 보니 왜 또 안 켜져? 아니 아까는 켜져... 그냥 이래요. 원래도 되게 소리가 시끄러웠는데 고장 나고 나니까 더 시끄러워졌어. 그리고 됐다가 안 됐다가 자꾸 이래요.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생겨가지고 부실할 것 같이 생겨서 별로 기대 안 했는데 이렇게 바로 고장이 나니까 좀 슬프네요. 근데 이렇게 불빛도 나와요. 너무 귀엽죠? 진짜 완전 요술봉. 완전 제 취향이에요. 얘를 샀습니다. 근데 고장이 났습니다. 다음은 짜잔! 제가 일 학년 때 만든 자율동아리가 있는데 그 다 동아리에서 만든 메모지와 스티커와 손거울입니다. 그리고 이 캐릭터는 제가 직접 디자인한 캐릭터예요. 이름은 빵꾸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건 제가 자랑하려고 이렇게 보여드린 거고요. 귀엽다고, 예쁘다고 자랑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또 똥꾸하면 문학소녀 아니겠습니까? 책을 좀 많이 샀었는데 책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 스무 살은 처음이라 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오월 달에 나왔는데 제가 예전에도 그 문구류 하울 영상에서 잠깐 보여드렸었는데 슬구 작가님을 제가 조, 좋아한다고 책을 소개시켜드렸어요. 그 작가님이 쓰신 두 번째 책이고요. 이 작가님이 책을 발간하시기 전에 십 대 표지 디자이너 모집을 하셨었는데 제가 관심이 있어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응모를 했는데 제가 된 거예요. 그래서 표지 디자인과 속지 일러스트 디자인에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오월 달에 나온 책인데 너무 뒤늦게 어, 알려드린 것 같아서 조금 민망하지만 보시면 여기 책 표지에 있는 조그마한 일러스트, 일러스트들이랑 요 속지에 있는 요런 일러스트들을 제가 디자인했어요. 저는 이거를 표지 작업을 하면서 미리 원고를 읽어봤었는데 의물밖 여고생 책은 어, 여고생 때 여행 다니면서 썼던 글이라 그런지 되게 통통 튀고 발랄하고 문장의 길이도 그렇게 길지 않았었는데 두 번째 스무 살은 처음이라 라는 책은 동남아 여행을 하면서 만난 인연들이랑 사랑 얘기도 담겨있고 전 책에 비해서 더 진지해지고 무게감 있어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두께도 더 길어, 많아졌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마지막 장에 일러스트 서똥꾸라고 적혀있거든요. 뿌듯합니다. 두 번째! 짠! 죽고 싶지만 떡볶이는 먹고 싶어 라는 책입니다. 이거는 제가 텀블벅 펀딩을 통해서 구매를 했고요. 아직 다 읽지는 않았어요. 이만큼밖에 아직 못 읽었는데 뭐라 해야 되지? 읽으면서 공감이 많이 됐는데 근데 너무 공감이 돼서 좀 화가 난다고 해야 되나? 그런 거예요. 아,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저도 아직 끝까지 다 안 읽어봐서 이거에 대해서 뭐라 할 말이 없는데 그냥 이만큼 아주 조금 읽었을 때는 너무 공감이 돼서 읽기 싫었다. 뭐 그런 말이었습니다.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것 같네요. 패스! 마지막으로 짠! 프리즘 오브라는 영화 잡지인데요. 이거는 제가 처음 발견하고 정말 운명을 만난 듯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이 잡지에 관심을 갖게 된 거는 그냥 요 편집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되게 감각적이고 예뻐서 참고를 하려고 샀었는데 읽고 나니까 내용이 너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이건 특이하게 이 책 전체의 내용이 이 영화 내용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산 거는 이렇게 두 권인데 먼저 첫 번째로 혐오스러운 마츠코의 일생을 제가 샀어요. 인상 깊게 봤던 그런 영화였거든요. 그래서 이걸 사봤는데 기대 이상으로 너무 내용이 알차고 좋았어요. 어, 색감이랑 구도, 연출 이런 거에 대해서도 분석을 하고 이 영화를 봤던 관람객이랑도 인터뷰를 하고 뭐 영화 감독이랑도 인터뷰를 하면서 이 내용에 대해서 여기 나오는 캐릭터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뭐 그런 내용인데 인상 깊게 본 구절들은 이렇게 인덱스로 다 체크해놨어요. 이게 두 번째로 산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 편인데 이게 창간호예요. 그래서 그런지 좀 팔 호에 비해서는 내용과 컨텐츠적인 면에서는 좀 아쉬움을 많이 받았고 또 이 영화를 본 지 좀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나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혐오스러운 마츠코의 일생 이 편이 정말 최고라고 생각을 해요. 혐오란 무엇인지 정의를 내리고 그리고 마츠코가 당한 혐오, 데이트 폭력 뭐 그런 것들을 여기다 풀어놓은 그런 책인데요. 정말 읽으면서 많이 깨달은 것도 있고 배운 것도 있어서 여러분들이 많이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얘는 진짜 추, 추천! 강추! 그리고 다음은 짜란!
맘마미아 디비디입니다. 이거는 제가 저번에 올렸던 일상 영상에서도 잠깐 나왔었는데 어, 알라딘 중고서점에서 구매를 했고요. 제 인생 영화가 바로 이 맘마미아이기 때문에 맘마미아가 처음 개봉을 했었을 때 제가 너무 좋아하니까 아빠가 맘마미아 디비디를 사줬었거든요. 근데 그 디비디 케이스는 있는데 씨디가 없어져서 새로 그냥 샀습니다. 그리고 이번 팔월 팔일에 맘마미아 투 개봉하는 거 다들 아시죠? 제가 진짜 반년 전부터 너무너무 기대를 했었는데 드디어 개봉을 해서 너무 기뻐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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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마미아만 생각하면은 막 눈물이 쏟아질 것 같아. 너무 좋아. 그리고 다음은 짜잔! 앨리스비셔스라는 가수의 앨범이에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아티스트고요. 음, 이번에 노래가 앨범이 나왔는데 씨디를 판, 한정 판매하신다고 하길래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사인까지 있는 씨디예요. 유명하진 않지만 정말 제가 좋아하는 가수예요. 보시면은 수록곡 여섯 개 관련해서 이렇게 artwork도 있는데 예쁘죠? 그냥 이것만 봐도 약간 노래가 어떤 느낌일지 감이 오시지 않나요? 제가 음악 알못이라서 이게 무슨 장르인지 뭐 이런 거 설명은 못하지만 그냥 정말 들어보셔야 돼요. 어, 이 노래, 이 앨범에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Feel Better인데 앨리스비셔스 노래 중에서 제일 제가 좋아하는 노래는 골든 블러드라는 노래거든요. 진짜 꼭 한번 들어보세요. 제발. 들어보세요. 그리고 그 다음은 바로 바로 아, 너무 좋아. 이달의 소녀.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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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이달의 소녀 앨범입니다. 너무 늦게 이 영상을 찍어서 이미 앨범이 나온 지 꽤 되긴 했지만 이달의 소녀 마지막 유닛인 와이와이 바이와이, 제가 일상 영상에서도 자주 불렀던 그 Love Forever 노래가 바로 이 노래입니다. 아, 너무 민망해. 그리고 포토카드가 고원이가 나왔어요. 채원이가 나왔어요. 제 이름이 채원이잖아요. 서채원. 이 멤버가 이름이 고원이거든요. 근데 고원이 실명이 박채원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우리 둘이 나이도 똑같아. 이건 뭐다? 운명이다. <laughs> 이거는 좀 산지 오래된 이달의 소녀 열두 번째 마지막 멤버인 올리비아 헤 솔로 앨범인데요. 이건 제가 팬사인회 응모했다가 광탈하고 받은 앨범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우리 혜주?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며칠 전에 서울 일러스트 페어를 갔다 왔는데 거기서 한 삼만 오천 원 정도를 썼거든요. 그래서 서울 일러스트 페어에서 산 것들을 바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일러스트 페어에서 제일 사고 싶었던 주스 컵이에요. 오호, 너무 귀엽죠? 요 뒷면에 리본이랑 체리가 너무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는 만 오천 원 주고 샀고요. 큰맘 먹고 샀습니다. 짜잔! 바로 이 키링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건 제가 삼천 원 주고 구매를 했고요. 직접 만드신 것 같은데 삼천 원밖에 안 하다니 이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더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너무너무 말랑말랑 귀엽지 않나요? 눈도 하트랑 별이야. 너무 귀여워. 나름 앞머리도 있어. 어느 작가분인지는 잘 기억이 안 나서 정보를 알려드리긴 좀 힘들 것 같고요. 귀엽습니다. 자랑하는 거예요. 저 작년에도 일러스트 페어를 갔었는데 보면서 와, 나도 참여하고 싶다 생각을 했지만 올해는 특히 더 부스를 꼭 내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물품들은 제가 너무 산 게 많아서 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리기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따로 이렇게 찍어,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바로 보시죠! 자, 이렇게 제가 오월달부터 칠월달까지 산 물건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다면 좋겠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